여러분, 지내다 보면 저 사람 말 참 잘한다, 이런 사람 만나본 적 있으시죠? 한마디만 해도 귀가 쫑긋 서고 그 사람 말이라면 어 이거 왠지 모르게 믿음이 가서 더 많은 얘기를 하게 만들고, 말 잘하는 사람은 단순히 정보만 정확히 전달하는 게 아니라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뭔가 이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단번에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말하기 비결을 아주 간단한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들기입니다. 아마 모두가 많이 들어본 말일 텐데요. 그런데 정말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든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회사 동료가 드디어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신나서 이야기를 하러 여러분 앞에 왔습니다. 이때 여러분이라면 어떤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자, 일 번. 오, 축하해. 나도 첫째가 생겼을 때 그렇게 좋더라고. 그런데 걔가 벌써 커서 어린이집을 간다니까. 오늘 아침에도 어린이집 가방 메고 쫄래쫄래 앞장서서 가는데 어찌나 귀엽던지. 아, 걔를 보고 있으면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우와, 정말 축하해. 드디어 아빠가 됐네. 정말 축하한다. 네가 그렇게 애가 생겼으면 좋겠다고 노래를 하더니 드디어 아빠가 됐네. 실제로 아빠 되니까 어때? 어, 기분이 좀 남달라? 너 좀 알려줘봐. 이 일 번과 이 번의 차이 느껴지시나요? 상대가 주인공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대화의 초점을 그 사람에게 두고 있는 것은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이 번이죠. 이처럼 대화의 초점을 상대방에게 두고 상대를 주인공으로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나와 대화하는 시간이 즐겁고 편안해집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나를 자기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고마운 사람이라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볼게요. 회사 친구가 여러분들 앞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최근에 우리 부서에 힘든 일이 너무 많았어. 그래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 그런데 그것보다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 과장이 자꾸 자기 할 일을 나한테 미루는데 아, 너무 빡쳤잖아. 그러니 듣던 사람이 이렇게 응답합니다.
야, 맞아. 윗사람이 그러면 정말 힘들지. 나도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는 정말이지 다 때려치우고 싶었다니까. 아, 맞다. 기억나? 우리 팀의 박 팀장 알지? 그 사람 출근하면 하는 일 없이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다가 자기 할 일 전혀 안 하고, 그리고 일 터지면 알잖아. 책임은 다 떠넘기려고 그러고. 아, 그 사람만 생각하면 끔찍하다. 근데 그 팀장, 아, 지금은 뭐 하고 있을지 몰라. 근데 지금 팀장은 어떤지 아니? 뭐 이러면서 대화의 초점을 다른 데로 갖고 가서 자기를 주인공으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분명히 친구는 자신이 겪고 있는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말하고 싶어 하는데 상대는 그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친구는 상대의 경험을 듣고 싶어 한 것이 전혀 아니죠. 자기 상황에 대해서 위로를 받고 공감을 얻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습니다. 우리는 대화할 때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때 꿀팁 한 가지를 얹자면 바로 나의 감정을 실어서 상대방의 말에 적극적으로 공감하며 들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썸 타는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그 대화 속에 나의 감정을 살짝 넣어서 상대방을 중심에 놓는 거죠. 친구가 그 사람이 나한테 정말 특별하다고 말해줬어. 이렇게 얘기한다면 다음과 같이 대답할 수 있습니다. 우와, 나도 그런 말 들어봤으면 너무 좋겠다. 정말 부러워. 이렇게 나의 감정을 살짝 첨가하면서 그 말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 이렇게 대화를 더 깊은 곳으로 끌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상대방은 그 순간 나의 반응에 관심을 가지고 더 풍성한 대화를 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대화 주제에 충실하자 이건데요. 말 그대로 대화의 흐름에 집중하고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대화를 이어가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상대방이 산에 대해서 얘기 중이라면 중간에 바다 이야기로 새지 말자는 겁니다. 그럼 대화가 옆으로 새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친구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팀장님이 나한테 너무 퉁명스럽고 차갑게 대하는 것 같아. 아, 그래서 내가 마음이 좀 불편한데 내가 뭘 잘못했는지는 잘 모르겠고 딱히 짚이는 것도 없어. 어, 어떻게 하지? 그러니 나는 이렇게 말하죠. 에이, 별일 아닐 거야. 딱히 짚이는 것도 없다며. 너 혼자 생각이야. 아니면 팀장님한테 살짝 물어봐. 밥이라도 먹자고 하면서 말이야. 아, 맞다, 맞다, 맞다. 밥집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너 회사 앞에 그 텐동집 알지? 그 점심에 웨이팅 길게 서는 거. 나 오늘 거기서 점심 먹었다. 오늘따라 줄이 없길래 얼른 들어가 버렸지. 그런데 웬걸 내가 들어가자마자 내 뒤로 웨이팅이 쫙 걸리는데 나 진짜 운 좋지 않니?
이 이야기 들어보면 삼천포로 빠진 게 느껴지시죠? 팀장님과 소통 문제 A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밥집 이야기 B로 새는 경우는 참 흔합니다. 친구 고민에 대해 얘기 들어주다가 대화 중에 나온 밥집이라는 다른 소재로 초점이 이동해버렸는데 고민을 가진 친구는 자기 감정이 무시당했다고 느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화할 때는 절대로 삼천포로 빠지지 말자. 기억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비언어적인 표현, 즉 바디랭귀지로 대화하기입니다. 말할 때 따뜻한 표정, 상대를 향한 고개 끄덕임, 그리고 적당한 리액션은 상대방에게 내가 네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있어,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커플이나 사람과의 관계 정도를 바디랭귀지를 보고 짐작할 수도 있습니다. 카페에서 커플이 마주보고 대화 중입니다. 바디랭귀지를 보자 하니 서로 허리를 쭉 빼고 등받이에 기댄 채 서로 아이 컨택도 없습니다. 헤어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귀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커플은 어떤가요? 서로를 향해 몸을 숙인 채 진지하고 다정한 눈빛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 간의 마음은 말이 아니라 행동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대화할 때 표정으로 알아주는 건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음, 그래. 내가 네 마음 다 안다. 이런 거 참 중요해요. 여자나 남자 가릴 거 없이 말이죠. 하지만 주의할 점은 과도한 리액션입니다. 상대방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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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계적으로 아, 그랬구나. 뭐 이렇게 하는 건 우리가 그 사람의 감정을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을 사람의 마음을 얻는 기술을 넘어서 예술로 승화될 수 있도록 진정성을 갖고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상대방을 대화의 주인공으로 만드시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성실히 듣고 바디랭귀지로서 소통하면서 진정성 있는 반응까지 하신다면 사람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대화의 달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